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에 경청하시고 경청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 자리에 예배하는 여러분들, 한 주간이라는 세월들이 무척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마디로 말하면 여러분과 나에게 하나의 살아가는 과정에 누구나 겪어야 될 그러한 하나의 인생의 여정이라고 생각하면서, 또 그 중에서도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어려움 중에 있을 때마다 베푸신 위로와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감당할 수 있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를 포괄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카리스마적인 은사입니다. 자, 이 은사라는 말 여러분이 많이 듣고 이미 아는 대로 이 은사를 카리스마, 카리스마는 한마디로 특수한 능력입니다. 사람이 만들고 사람이 발견하고 사람이 연구하고 사람이 개발해서 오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하나님만이 주시는, 하나님만이 소유한 그 에너지를 하나님 우리에게 믿는 자에게 성령의 역사로 부어주시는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안전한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의 은사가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의 은사가 우리 가운데 역사하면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다섯 번째로 은사에 대한 말씀 연속으로 믿음의 카리스마. 자, 믿음의, 믿음을 우리가 말할 때에 뭐 평범하게 보이고 눈에 무슨 큰 저력으로 안 보이고 또 어떤 막 액션으로 나타나 보이지 않고 또 무슨 부드러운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믿음 그 자체는요, 엄청난 이 하늘을, 산을 명해서 바다에 던지라 해도 던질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그 비교해서 나타난다고 주님께서 말씀했습니다. 너희가 믿음이 있으면 산도 옮길 수 있다. 그 말은 앞산, 뒷산, 남산, 북악산, 설악산, 한라산, 알프스, 로키산, 막 이 바다에 가고 서해 바다 옮기고 막 그렇게 무질산 그런 뜻보다도 그만큼 믿음에는 큰 힘을 가지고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에베소서 육 장 십육 절 보겠습니다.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이 믿음의 카리스마는, 믿음의 그 위대한 능력이 무엇으로 비유했습니까? 방패로 비유했습니다. 방패. 자, 방패로서의 카리스마입니다. 이런 방패는 뭐예요? 어? 방자는 자, 막을 방입니다. 패는 어, 방패 패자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다시 말하면 적의 칼과 화살을 막아내는 이것이 방패예요. 그래서 믿음은 얼마나 큰 힘을 가지느냐, 어떤 창칼도 무슨 이보다도 어떤 세력이라도 막아내는 방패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을 소유한 사람은 항상 방패가 자기를 지켜주고 보호해 주시고 항상 안전하게 해 주심을 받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방패로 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이든지 믿음이 플러스가 되면요, 거기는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우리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 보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자, 하나님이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모르고 가는 곳마다 대적들이 있고 그리고 무엇을 해야 될지 정말 백척간도의 그런 위험도 있고 또 허공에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 고장난 돛단배가 표류하는 대로 또 떨어진 가랑잎이 물이 흐르는 대로 그 자기 주관이 어떻게 세우지 않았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너의 방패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래서 여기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 자, 이 방패가 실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방패를 가지라. Take up 방패를 가지라. The shield. 무슨 방패냐? Of faith. 믿음의 방패. 그래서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있으면은 이 세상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든지 안전 하나님께 보호를 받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서 그때부터 자기는 청춘은 나그네지만, 여러분 나그네는 뭐예요?
어디로 어떻게 무엇을 정체가 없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지파들에게 이제 마지막 유언으로 축복을 남길 때에 또 그들에게 남긴 축복의 말을 전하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와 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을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여기 나타났잖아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들이 정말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인도해낸 그 백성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를, 또 저들이 막 좌지우지 장황, 어, 우왕하면서 또 내란 분란도 있을 것이고 열두 지파의 의견도 대립될 것이고 또 대적들은 또 기다리고 있고, 이런 속에 있었을 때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여호와가 방패다. 여호와가 방패시로다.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 주시리로다. 그것을 강조했습니다. 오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한 말씀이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도 하나님이 여호와가 당신의 방패시다. 여호와가 나의 방패다. 이 메시지가 똑같이 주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다. 아멘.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화살도 맞고 창칼도 맞고 대적도 맞고 모든 것을 하나님이 막아준다고 말입니다. 솔직하게 여러분들이 춥잖아요. 추위를 누가 막아줘요? 옷이 막아줘요. 그렇지요? 더 추우면 또 더 두꺼운 옷을 입고 더 따뜻한 옷을 입고 추위를 막고 안에 체온을 보호해서 자기를 지키는 것이 의상이잖아요. 모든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추위를 이기는 데도 방패가 있어요. 이 약하지만 옷이 추위를 이기는 방패가 되는 거예요. 오늘 영적으로 보세요. 사탄 마귀, 악한 귀신들, 악한 자들 막 대적에 오는데 그거 무엇으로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주셔야 돼요. 어느 정치하는 분이 아마 본인이 좀 더 많은 일을 하고 싶어서 또 좀 더 계급도 더 높아지고 싶어서 어느 목사님을 이제 찾아와서 대화를 한 기록을 봤어요. 이 정치가가 뭐라고 말했냐면, 목사님, 제가 어떻게 하면은 영감을 하나님께 크게 받고 크게 저 막 하나님과 내통하면서 좀 큰 일 하고 싶습니다. 물었어요. 그때 목사님이 아, 그러냐고. 그러면 나 시킨 대로 하라.
비가 오는 날, 억수같이 비가 쏟아지는 날 우산 쓰지 말고 그냥 청처 없이 몇 시간 걷고 다니라. 그러면 당신에게 영감이 부어질 것이다. 그래서 이 정치가가 비 오는 날 기다리다가 정말 막 억수같이 비가 쏟아지는 날 우산도 안 쓰고 정장을 해가지고 몇 시간을 이거리 저리 아무리 다녀도 무슨 영감은커녕 피곤하기만 하고, 그래서 목사님을 찾아갔습니다. 목사님, 제가 몇 시간을 다니는데 영감은커녕 내가 지금 막 비 맞은 닭닭처럼 초라하고 머리는 엉망이 되고 산발이 되고 막 신은 지금 뭐 막 물이 들어와서 형편없고 옷에 막 어? 몸에 온 몸에 물이 흐르고 지금 뭐 비참합니다 그랬어요. 그때 목사님이 당신은 큰 영감을 받았습니다. 영감의 지금 시초부터 시작부터 영감이 시작됐습니다. 아, 무슨 영감 받았습니까? 당신의 초라하고 정말 보잘것없고 안팎이 지금 막 온통 비참한 상태를 깨달은 자체가 당신에게는 큰 지금 플러스가 된 겁니다. 당신이 부족함을 깨닫는 것만큼 당신은 훌륭한 인격자가 됩니다. 당신이 무능한 것을 깨닫는 것만큼 당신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것입니다. 그때의 이 정치가가 뭔가 가슴에 와닿는 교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저도 이 말을 읽고 듣고 하는 그 가운데서 느낌이 있잖아요. 그렇구나. 우리는 뭔가 막 태산처럼 번개불처럼 뭐가 막 번쩍번쩍 황금덩어리처럼 막 뭐가 쌓이고 그런 것만이 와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나에게 은혜 주시고 축복 주시고 영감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시고 은총을 베푸신 때 먼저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은 우리 자신의 그릇입니다. 그릇인데 무슨 그릇이냐? 우리가 비고 빈 마음, 부족하고 연약함을 깨달은 마음, 겸손하고 낮아지는 마음, 하나님만이 나의 주권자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그 지혜가 바로 여러분들이 큰 영감을 받을 수 있는 능력을 받을 수 있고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이 믿음의 카리스마는 뭐냐?
모든 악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카리스마입니다. 특수한 능력입니다. 믿음은 모든 것에서 승리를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까 읽은 본문을 다시 에베소 육 장 십육 절 보겠습니다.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그랬죠. 여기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 악한 자의 얼마나 악이 세면 불화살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의 방패는 악한 자의 불화살도 이길 수 있다고 말이에요. 아니, 믿음이 뭐 보이지도 않는데 여러분 정말 믿음 안에는요, 예? 얼마나 큰 역사가 일어나는지 여러분들이 신앙을 통해서 체험을 하는데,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여러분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이 그것을 믿음만침 깨달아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소유한 믿음의 분량만침 기적을 체험하고 능력을 체험하고 축복을 체험하고 역사를 체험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사이즈가 능력의 사이즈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소원을 이루어주고 또 여러분들이 그 소원의 성취를 받고 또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내가 간절히 소원하는 바가 있는데 그것이 이루어지는 사이즈는 내 믿음만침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큰 혈루증 여인의 병을 고친다든지 막 큰 역사를 사람이 할 수 없는 그런 것을 나타낼 때에 전부가 지적한 말이 뭐예요? 내 믿음이 크도다. 내 믿음이 크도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오늘 우리는 믿음이 커야 돼요. 믿음이 견고해야 돼요. 믿음이 변치 않아야 됩니다. 그럴 때 그 믿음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과 함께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가장 큰 보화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대적이 있어요. 그게 뭐냐? 악입니다. 악. 악인데 또 사람도 선한 사람이 있고 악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 악하냐? 그 악이 있는 사람이 악한 거예요. 그 마음속에 선을 간직한 사람은 똑같은 사람인데도 선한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래서 하루에도 선함과 악함이 우리 생활 속에 앞뒤가 바뀌지듯이 이렇게 바뀌어줄 수 있는 삶이 연속되어서는 안 됩니다. 어쩌다가 악에 빠지더라도 일어나서 선을 추구해야 됩니다. 선의 삶으로 사로잡힘을 받는 이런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베리아알, 이 말은 악이란 말인데요. 베리아알이라는 히브리의 이 악이라는 말을 보면요, 굉장히 내용이 많아요. 자, 우리 손 한번 들고 따라보세요. 악독, 나쁜 것, 타락, 탈선, 망가짐, 유혹. 자, 이런 것이 전부가 전부 다 이 단어에 들어갑니다. 베리아 알이라는 베리아 알 속에 이것이 전부 들어가요. 그러니까 오늘 사람이 악하다고 하는, 우리가 번역이 됐지만은 이 악하다는 사람, 아, 저 사람 참 악해. 여기 그 어떤 때는 저 사람 참 악해 하니까 지적되니까 아주 기분 나빠해서 언제나 정신 차리고 어, 어, 너 참 악해. 이렇게 이제 말했을 때 그 악하다는 말 속에는 악, 독이 있다는 그 뜻도 되고요. 나쁘다, 예? 배드, 나쁘다는 뜻도 되고요. 그리고 타락한 사람, 타락한 인간으로 지적도 되고요. 또 탈선한 인간, 그 말 됩니다. 사람이 타락이라는 것은 탈선했다는 뜻, 망가졌다, 그런 뜻도 됩니다. 여러분, 집도 망가지면 살지 못하고 물건도 망가지면 버려야 되고. 그래서 이 악을 이기는 무기가 뭐냐? 여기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주먹으로, 알력으로, 지혜로, 노력으로, 달변으로 몸부림친다고 이기는 게 아니에요. 씨름 선수는 힘이 있으면 상대방을 넘어뜨려요. 또 그 기묘한 어, 씨름 그 기능 기술을 또 연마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악을 이기는 것은 그게 아닙니다. 이제 말씀했잖아요. 이 세상의 악을 이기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음이 강해야 돼. 믿음이 커야 돼요. 믿음이 진실해야 됩니다. 우리는 거짓, 가짜 많아요. 가짜가 진짜보다 더 빛을 낼 수 있어요. 거짓말이 참말보다 더 믿어지도록 말을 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말 잘하면 약장수 같다. 그럼 약장수가 왜 나쁜 거 아니잖아요. 약을 판다면 거짓. 근데 가짜 약을 파는 사람이 거짓말을 그렇게 잘하는 것을 표현하는 거죠. 예? 하나님께서 우리 역대 신앙인들의 그 발자취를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 어떻게 믿음으로 이겨나왔는가 쭉 한번 보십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맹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자, 이것이 그들이 살아온 발자취예요. 믿음으로 얼마나 나라들을 이겼습니다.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했다. 다니엘도 그랬잖아요. 사자굴 속에 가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풀무불 속에 가서, 여러분 기가 막힌 그런 바울은 옥중 속에 가서도 어떻게 이겼습니까? 믿음으로 이긴 거예요. 그들의 믿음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하시고 그들을 도와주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주여, 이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 악한 것을 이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사람의 기능과 사람의 지혜와 그것이 또 심하면 장기를 부린다고 해요. 아무리 사람의 노력으로 수단 방법으로 또 자기에 있는 재력, 체력, 지력, 금력으로 여러분 처음에는 빛이 날 수 있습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후의 승리는 믿음, 믿음의 사람에게 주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끝으로 자, 믿음의 카리, 카리, 카리스마는 뭐냐? 믿음의 카리스마는 다시 말하면 믿음의 큰 특수한 능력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카리스마입니다. 구원의, 이 구원은요, 절대 하나님의 주권 속에 움직이는 거예요. 예? 절대 주권 속에. 그래서 우리 에베소 육 장 십육 절 십칠 절 다시 본문을 한 번 더 보면서 기억하십시다. 시작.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자, 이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구원의 투구의 표현을 했습니다. 투구는 뭐예요? 화살을 역시 막아내는 거예요. 투구는 어디에 쓰지요? 발에 입힙니까? 손에 낍니까? 머리에 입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구원은 우리 생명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요, 이 땅에 생명을 소유, 하나님 주신 새 생명을 소유한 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와서 예수 믿고 받은 것은 병고침 받았다, 응답을 받았다, 이것도 귀하지요. 그러나 이것은 하나의 액세서리예요. 여러분, 예수 믿고 가장 크게 축복받은 것은 구원받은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구원을 받았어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의 투구를 썼습니다. 이 구원의 투구를 썼는데 구원받은 신분을 누구도 저주할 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은총을 받은 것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늘 고백하십시오. 따라하시죠. 나는 구원받았다. 나는 축복받았다. 할렐루야. 음, 우리는 구원의 찬송을 늘 불러야 돼요. 그래서 믿음의 결국이 뭐냐? 믿음은요, 우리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 여기 분명히 나타냈지요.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할렐루야. 우리는 신앙생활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다고 해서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내 신세, 내 팔자, 내 운명하고 자꾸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인생살이 고생살인데 여러분도 없겠습니까? 나도 없겠습니까? 그래도 지나놓고 보면 그것이 은혜요, 그것이 축복이요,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하시는 믿음을 우리에게 성장시켜주고 능력을 더 충전시켜주시는 그런 기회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끝으로 한 절 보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자, 구원의 역사가 얼마나 위대한가 보십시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할렐루야. 자, 우리 인생의 삶에 제일 소중한 부분이 믿음입니다. 여러분에게 소유된 것 중에 가장 귀한 것이 믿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옛날 친구, 옛날의 지인들, 또 우리 성도들 제일 귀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있어요. 뭐냐? 변치 않는 믿음을 소유한 것이. 옛날에 어떤 친구를 만났는데 와, 믿음 생활을 너무 잘하고요. 너무너무 반가워요. 어떤 친구는 교회도 안 나가요. 아니, 학생 때 그렇게 열심히 일했던 옛날 생각 안 나느냐고. 몰라, 나 다 까먹었다고. 그런 얼굴 보면 반송장 같아. 얼굴에 은혜로운 모습이 하나도 없고 말도 그 속에 은혜가 되지 않고. 여러분, 이 세상에 너무 침륜되면, 너무 세속화가 되면은 영적인 영의 사람이 영성이 육성으로 바뀌어지면서 마음이 강폭해지고 포악해집니다. 잔인해지고 나태해지고 물욕이 자기를 사로잡고 향락오락이 자기를 사로잡고, 그러면 거기에 하탁한 백성이니까 쉽게 하나님이 당장에 생명책에서 버리고 찍어내고 지옥 보내진 않지만은 또 일으키기 위해서는 얼마나 연단이 있고 얼마나 그 훈련, 힘이, 고통이 그에게 있어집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시종일하게 정말 믿음의 카리스마로 무엇이든지 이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첫째 믿음은 방패입니다. 믿음은 여러분 모든 것을 이겨내는 방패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정말 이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시고 모든 것에 여러분 승리하시는 이 믿음의 소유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당신은 믿음의 부유한 자입니다. 당신 믿음의 부유한 자입니다. 또 보세요. 하나만 물어볼게요. 어둠이 이겨요? 빛이 이겨요? 똑똑하십니다. 여러분, 아무리 어둠이 천하를 덮여도 빛이 이긴다는 것은 유치반 아이들도 다 알잖아요. 이게 진리예요. 어떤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어도요, 여러분 세상이 오늘 이 말한 대로 악을 행하지 않으면 잠을 못 잘 정도로 사람들이 악해도 악이 이기는 것이 아니에요. 선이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진리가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악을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은요, 악한 자들에게 손해를 보고 악한 세월 속에 손해를 보고 악한 일에 고통을 당해도 하나님 안에서 승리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구원의 투구, 믿음을 통해서, 믿음의 카리스마는 구원입니다. 반드시 구원을 지켜주고 구원에 이르도록 해주시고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구원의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십니다. 오늘 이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오늘도 믿음을 강하게 해주시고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믿음의 반열에서 예배하며 주님을 섬기게 됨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귀한 선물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믿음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에게 믿음이 방패가 되게 하시고 저들에게 믿음이 악을 이기게 해주시고 저들에게 믿음이 구원의 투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